부근 통과할 때만 좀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상습 정체 구간에서만 밀리고 있습니다. 일산에서 판교 쪽 서운 분기점부터 송내까지 정체고요. 반대 판교에서 일산 쪽 수암터널 부근 사 차로 고장난 화물차가 서 있습니다. 더 가서는 소래터널에서 중동까지 약 팔 킬로미터 정도 속도 떨어집니다. 내손안의 자동차 전문가 스마트 차량관리 인포카 협찬 정보센터였습니다.
정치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 정치권 소식 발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정치 파발마. 네, 정치 파발마 두 분 멀리서 티비에스에 막 도착했습니다. 먼저 근거 있는 자신감 국민의힘 김예령 대변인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디서 출발해서 오셨어요?
여의도에서 왔습니다.
여의도에서. 예.
네, 네.
이어서 딸기의 고장 충남 논산의 아들 논산시의 삼선시장에 빛나는 더불어민주당 황명선 전 대변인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논산에서 왔습니다.
예.
케이티엑스에 말 태우고 왔습니다. 황명선입니다.
<laughs> 아, 요즘 많이 느셨어. 어, 근데 뭐예요? 지금 이름표를 더불어민주당 황명선 이렇게 달고 오셨는데 그거 누가 해준 거예요?
그 어, 저희 그 저희 그 팬 카페가 있는데요.
예? 직접 만들어 갖고 왔어요? 아, 팬카페도 있습니까?
예, 예, 그 있는데 자치분권 활동했던 지금 팬 카페들이 있는데
오. 아, 근데 김예령 대변인은 없는데, 예, 하나 같이 만들어
네, 아, 쓸쓸하네요. 네, 쓸쓸하네요.
다음에 만들어 드릴게요.
주시지.
정말이요?
<laughs> 다음 주에 오실 때 하나 만들어
<laughs> 너무
아, 예.
드셔.
귀여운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어때?
네, 정말. 네, 네, 너무 예뻐요.
이뻐요? 아, 예.
정말이요. 네,
<laughs> 자,
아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부럽습니다. 네, 저희 팬들도 빨리 좀 분발해 주시면
예.
<laughs>
예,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확실히 충남 분이라 그런지 황 전 대변인 답변 속도가 좀 느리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빨리 좀.
네, 빨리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근데 매력이세요.
빠릅니까?
예?
매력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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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력입니까? 예. 방송은 근데 좀 시간이 제한돼 있어가지고.
예.
<laughs> 자, 자, 청취자 여러분께 오늘은 이런 질문을 드릴게요. 오늘은요, 미국 국빈 방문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를 선곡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예. 자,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통령 인터뷰가 이제 이번 주 내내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백 년 전 일로 일본이 무릎 꿇어야 한다는 생각 저는 못 받아들여요. 결국 이제 주어가 일본이 아니라 이제 저로 밝혀졌잖아요. 김예령 대변인.
네, 네, 네.
예. 자, 인터뷰 오욕을 주장했던 국민의힘 유상범 대변인 아쉬운 대목이다 이러면서 오욕 주장을 철회했는데 어떻게 사과 이 정도면 되나요? 국민한테 어떻게 보세요? 김예령 대변인.
네, 일단은 뭐 아, 좀 죄송스럽죠. 네, 이렇게 아, 사실 그 유성, 유상범 이제 저희 수석 대변인이신데 굉장히 지금 네.
지금 국민의힘의 대변인단이 전부 몇 분이에요? 유상범 수석 대변인이시고?
네, 유상범 수석 대변인, 그다음에 강민국 수석 대변인, 그리고 이제 저희 대변인들이 셋이 있습니다. 네, 네.
예. 김예령 대변인까지?
그리고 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부대변인단을 아, 저희가 이제 지난주, 예, 지지난주 해서 좀 여러 많은 분들을 좀 아, 뽑았습니다.
예. 아, 그렇게 돼 있군요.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유상범 수석 대변인께서 굉장히 지금 좀 아, 고초를 겪고 계시다고.
그러니까 어제 엠비씨 김종배 시선 집중에도 나가서 그 기사도 났습니다마는 오역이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어제 낮에 이제 그 워싱턴 포스트 여기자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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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석열 대통령 인터뷰한 녹취록을 그대로 이제 글자로 올려가지고 저는이라는 게 분명히 여기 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유상범 대변인이 이제 오늘 이제 그 사과 이야기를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게 저는이라는 게 우리 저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쭉 듣다 보시면은 그게 이렇게 버릇처럼 들어가는 왜 단어들이 있잖아요.
아, 상투어다?
사람마다.
어, 그 주어로 쓴 게 아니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저는 예, 그렇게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저 반론을 좀 한번 해보시죠.
네. 네.
그 주어가 생략됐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많은 논란이 있었잖아요.
네.
어, 그리고 오히려 우리 그 민주당에 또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는 국민들한테 에, 이렇게 대통령의 국익을 위해서 어, 그렇게 반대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문제점을 지적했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유상범 수석 부대변인의 에, 수석 대변인의 이 발언도 문제지만 근본적으로 대통령의 국가적 역사에 대한 인식에 대한 문제가 더 큰 문제라고 봐집니다.
수석 대변인. 네. 네.
실질적으로 일본 식민 사관 안에 대통령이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다. 이런 불안감들이 들어요.
너무 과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언제까지 국민들이 대통령을 걱정해야 되는지
네.
네.
정말 우려스럽습니다.
자, 근데 김예령 대변인께 제가 한번 그 질문을 좀 안 드리고 계신데, 아니 지금 저는이라는 게 들어가는 있는데 그게 주어로서 작용한 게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의 상투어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정말 봅니다. 네.
그러면 주어가 없는 거예요? 역시? 김예령 대변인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어, 일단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을 아마 아시는 분들은 어, 저랑 같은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보다 어쨌든 물론 이제 뭐 대통령께서 그렇게 발언을 하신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를 하고 계신 거는 이해를 하겠지만은 어떻게 우리 그 대한민국의 대통령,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일본과의 관계에 있어서 저희가 그 뭔가 뭐 무릎을 정말 꿇, 꿇고 예, 저희가 그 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좀 저자세에서의 어떤 외교 이런 것을 그 윤 대통령께서 추구하는 분이 정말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윤 대통령을 아, 그럼요.
일본의 저자세는 아니다. 대통령의 입장이.
네네. 네, 그래서 이 엄, 엄중한 뭐 안보 상황이라든가 경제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윤 대통령께서 잘 풀어나가기 위한 것이었다.
알겠습니다. 어. 아니 근데 이 점은 제가 확실하게 한번 그 저는이라는 게 주어가 아니고 정말 상투어기 때문에 오역이라고 주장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아니 결국은 오역이라고 할 수는 없죠.
유상범 어제까지 대변인처럼?
저는이 어쨌든 들어갔기 때문에 그 워싱턴 포스트의 그, 어, 리, 어, 제가 예, 리, 예, 네네, 미셸 리 그 기자가 오역을 한 것은 아니죠.
네. 미셸 리, 미셸 리.
저는이란 게 어쨌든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을 정확하게 번역을 했지만은 저희 이제 한국어로 이제, 어, 저희가 만약에 들었다면은 그 저는이라는 거는 윤 대통령의 어떤 상투적인 그 항상 조금 잘 들어가는 이런 단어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기 오, 오늘은 이게 지금 우리 국민들이 지금 시청을 하고 있거든요.
네.
결국은 아, 외국 대통령 워싱턴 포스트 기, 기자가 아, 인터뷰를 한 내용 아닙니까? 그러면은 전부 다 녹취가 되거든요. 언어가 틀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저께 다 번역해 그 원문을 한글로 올려놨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대통령이라는 그런 입장이었잖아요.
저는이 분명히 들어간 거.
일본이 아니고 대통령. 그러니까
그런데 하여튼 김예령 대변인은 그 상투어다. 이게 주어가 아니다. 이,
네.
그래서 오늘 이게 문제가 돼서 유상범 국민의힘의 수석 부대변인이 사과를 했잖아요.
어 이거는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오늘 대변인께서 그렇게 상투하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우리 이 시청하는 국민들이 또 많은 또 공분에 또 휩싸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사과를 어, 그 사과를 하신 것은 인터뷰 오역이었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주장한 것에 대해서의 어떤 사과한 거고요. 네네.
결국은 대통령의 이런 말씀, 실질적으로 이건 일본 총리가 얘기했어도 우리 국민적 공분이 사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대통령, 주어가 대통령이라고 하니까 더 큰 공분이고 저는 어, 대통령 해외 미국 순방 마치고 와서 국민들한테 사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김예령 대변인 하나만 더 그 지금 국민의힘 입장이 그런 거예요?
네.
대변인단의 입장이? 그러니까 저는이라는 주어가 안 들어간 것이고
네. 저는 지금 개인적인 제, 저의 어떤 그, 어, 예, 윤 대통령의 어떤 저도 이제 예전에 법조 출입을 하면서 윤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기 전에 윤 대통령과의 어떤 대화에 있어서의 에, 그런 어떤 뭐 말, 말에 대한 어떤 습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개인적인 의견이십니까 그러면? 네. 예. 알겠습니다. 뭐 개인적인 견해라고 하시니까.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
네네.
더 큰 문제는 더 큰 문제는 대통령의 이 잘못된 역사인식에 대한 잘못된 발언이 국민의힘의 수석 대변인을 통해서 어, 이게 오역이다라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게 오역이 아니라 주어가 지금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예.
그런 의미에서 결국 국민의힘은 여의도 대통령실의 여의도 출장소다. 이런 것들이 지금 또 국민적 공분이 큰 거죠.
알겠어요.
예.
네, 우리 황명선 대, 저, 전 대변인께서 뭐 원래는 이제 이렇게 막 그 저희 저를 뭐 이렇게 비판하거나 저희 당을 비판하시거나 이렇게 비판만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지금 네.
네. 아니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좀 바로 잡으려고.
네. 그렇지만 그 역사 인식이 잘못됐다. 이것은 상당히 좀, 어, 말되지 않는 그런, 예, 말씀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요, 요거 하나만 그럼 김예령 대변인도 이제 기자 출신이신데 만약에 김예령 대변인이 워싱턴 포스트 기자 미셸 리 입장이었으면은 자기가 기사를 썼는데 주어가 사라졌다, 오역을 했다 기자한테 이러면은 어떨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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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역을 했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러니까 네네.
그러니까 미셸 리 기자 입장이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미셸 리라고 제가 하면은 물론 이제 그 전은이란 게 들어갔다. 당연히 뭐 그렇게 그 녹취가 됐으니까요. 들어간 것은 맞는데 저도 그것을 인정을 합니다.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어쨌든 그 윤 대통령의 말씀의 어떤 습관에 있어서의 그 상투적인 정말 의미가 없는 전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예, 청취자께서 다 알아들으셨을 테니까.
네.
예.
네.
자, 어, 첫 출발부터 아주 너무 길게 갔는데, 자, 근데 이번 사건이 뭐 날리면 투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제가 볼 때는 날리면 two가 아니라 바이든 two 아니겠어요? 어, 우리 앵커님도 이, 이, 그 날리면 이 들어보셨겠지만 아무리 들어봐도 이게 바이든이거든요. 예, 이번에 전 국민의 듣기 평가에서 글쓰기 평가로 시즌 투, 거짓말 우기는 시즌 투다. 저는 이렇게 규정을 하고 싶고요.
네,
이게 국내 언론 같았으면 지난번에 날리면 사건 때처럼 같았으면 협박해서라도 우겼을, 우겼잖아요. 근데 이게 외신이어서 지금 그렇지 못한 상황인데 분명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 입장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의 역사인식, 예, 그리고 당당한 모습, 국익과 주권을 챙기는 모습.
네. 외신이라서 그런 것보다도 그게 있지 않습니까? 예, 녹취된 게 그대로 한글로 올려놨으니까.
네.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를 못하는 거라고 저는 보는데 김예령 대변인은 어떻게 보세요? 날리면 투다, 시즌 투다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일단 뭐 대통령께서 이제 마-, 말씀을 이제 계속 하고 계신데 영업사원 일 호의 심정으로 정말 지금 외교 활동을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뭐 경제 안보를 위해서 지금 이제 미국 가서 뛰고 계신데 그런 관점에서 정말 이렇게 좀, 어, 너무 좀, 어, 말씀을 잘 하시려다가 한 저는 좀 만약에, 어, 그걸 실수라고 본다면 실수였다 이렇게, 에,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네네, 여기서 네, 떠나기 전에 예, 그래서 그 다소 좀 미흡한 점이 있고 또 국민 여러분들께서 좀 듣기에 불편하셨다 이런 부분이 저는 충분히 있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건 미국 가서 한 발언이 아니고 여기 떠나기 전에 여기서 예. 네.
저도 이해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 외교를 어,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서의 좀 다소간의 실수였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시면 어떨까 좀 예, 그 저의 바람입니다.
예. 네. 자, 미국 국빈 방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이 두 분 미국 워싱턴 시각 몇 시인지 아세요? 예?
몇 시죠?
새벽 새벽 아마 한 시 사십 분쯤 됐을 거예요.
네.
예.
네.
자, 미국 현지에서 대통령이 또 인터뷰를 했습니다. 근데 지난번 나왔던 도청 이 논란 관련해서 양국의 신뢰, 미국과 한국의 신뢰는 못 흔든다 이런 대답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또 기사가 냈는데 도청 관련 항의는 아예 그러면 이제 없을 거라고 예상되는데 우리 시간으로 이제 오늘 밤쯤에 한미 정상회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어떻게 적절하다고 보세요? 이런 인터뷰 어떻게 보십니까? 황명선 대변인부터 해볼까요?
아주 적절하지 않죠. 이번에 미국 그 가셔서 대통령이 그 문서 기밀 유출 도청에 대해서 반드시 이 미국한테 예, 예, 사과를 받아내야 합니다. 이게 당당한 모습이죠. 어, 그런데 예, 예, 기밀 유출과 관련돼서 한미동맹은 더 단단해질 수 있다. 문제 삼지 않아도 뭐 이런 발언을 했어요. 저는 대통령의 발언이 첩첩산중입니다. 당당해야 됩니다. 한미 공조 중요하죠. 근데 친구일수록 더욱더 예의를 더 잘 지켜야 되, 됩니다. 일방적으로 고개를 숙이는 게 에, 우리는 친구가 아니라 정말 호, 어, 꼬봉이라, 꼬봉이다, 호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친구, 그, 그 알려진 바로는 그 친구들이 친구를 염탐하느냐는 그 미국 주요 언론의 그, 예,
엠비씨 앵커가 아주 돌발 질문을 했던 거죠.
그랬죠. 그랬는데 미국 도청 사건에 대해서 그 미국 언론도 잘못되었다고 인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렇게 발언하는 것은 정말 옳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반드시 바이든 대통령과 정부한테 유감을 강력하게 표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 황 대변인 지금 지금보다 일 점 오 배 속도로 좀, <laughs> 좀 해달라.
예.
<laughs> 자, 김예령 대변인 어떻게 봐야 돼요?
네, 윤 대통령이 당당하지 못하다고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당당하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누구보다도 당당하신 분이시고요. 또 그 당당함 때문에 대통령이 되신 분이기 때문에 아, 앞으로 그런 모습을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지금 도감청 그 의혹에 대해서는 미국에서도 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또 그 내용이 아직 완전하게 좀 파악이 안 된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저희가 좀 귀추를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있고요.
이 한미 동맹의 굳건함이라는 것이 다른 측면에서의 그 필수 불가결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국익을 위한 이런 기조는 좀 저희가 계속해서 좀 지키고 나아갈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청 의혹의 논란의 중심지가 바로 뭐 일반인들 친구 사이 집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네.
대통령실이 있는 그 건물을 이야기한 건데 우리 모든 국민의 안보, 재산 이런 것들이 총지휘하는 컨트롤 타워에서 그런 도청이 실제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도청이다 그랬는데도 신뢰를 못 흔든다 이런 입장으로 계속 가나요?
네, 네. 네.
도청하지 마라 이렇게 좀 강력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아, 그렇게 당연히 말씀을 하시겠죠. 네, 네, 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요거 하나만요. 오늘 밤에 이제 나올 테니까 정상회담이 끝나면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무기 지원 이런 상황에 대해서 면밀히 상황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대답이에요.
예.
어떤 뜻입니까, 김예령 대변인님?
그 윤 대통령께서 면밀히 주시하고 숙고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아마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뭐 무엇을 우크라이나에 제공을 할 것이에 대해 우, 제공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어, 아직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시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 다른 국가들과의 어떤 직간접적인 이런 관계들을 조금 고려를 해서
무슨 정보 좀 알고 있는 거 없어요?
없습니다. 네.
뭐 어떤 거를 지원할지 이번 한미 정상회담 끝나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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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없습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실이 나와야지 이제 알게 될 것 같다.
그렇습니다.
예.
네, 굉장히 사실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들은 이제 논의가 되고 저희에게도 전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뭐 국내 여론은 우크라이나에 만약에 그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 만약에 우크라이나로 어떤 식으로든 들어간다 그러면 러시아가 가만히 안 있을 거다.
네, 음,
그래서 사람들은 되게 좀 불안해하는 여론이 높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렇죠.
네, 네,
그 언론을 통해서도 지금 뭐 어, 포탄을 그 싸가지고 이동하는 그런 모습도 포착이 됐다라고 언론을 통해서도 밝혔고, 대통령의 또 발언을 보면 어, 전략적 무기, 살상용 무기 포탄, 그 오십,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오십여만 발치.
네.
우리나라로 보면은 뭐 전쟁 나면 한 삼십 일치 정도 됩니다. 아, 지금 현재 미국이 강력하게 에, 에, 요청하고 있다라고 그 전언을 통해서 듣고 있는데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한미일 관계, 북중 어, 러,
네,
북중러.
예, 북중러 이 관계가 과거에 그 북방 외교가 왜 그렇게 중요했는가?
예.
바로 우리 국익이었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대통령의 에, 발언 자체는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관점에서 전략적 차원을 갖고 접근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미국 국빈 방문 관련해서 시간상 요거 하나만 더 두 분께 여쭤볼게요.
네.
이번 미국 방문에서 오늘 이제 결과가 나오겠습니다만 오늘 밤에 우리 시간으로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거 하나는 꼭 우리가 바이든한테 얻어와야 된다.
네.
뭐부터 하나씩만 꼽으신다면
두 개 하겠습니다.
뭐 짧게 그러면 두 개 하세요.
예, 예.
예.
도청에 대한 사과 반드시 받아내야 되고요.
네, 또 하나.
주권 국가로서. 두 번째는 이 아이알에이 법이라든가 그다음에 반도체 여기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가 이익을 반드시 요구할 것은 요구하고 해답을 얻고 와야 된다.
네. 네, 김예령 대변인.
네, 뭐 이제 크게 봤을 때 안보와 경제겠죠. 네, 지금 벌써 지금 어, 이틀 동안 오십구억 달러를 지금 어, 그 어떤 성과를 낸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어, 뭐 경제에 대한 것들, 뭐 배터리, 로봇, 뭐 첨단 산업 있잖아요. 이런 원전, 뭐 수소 이런 것들에 대한 에너지 분야에서의 그런 엠오유를 체결을 했지만은 어, 이런 경제 분야에 대한 성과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안보입니다. 북핵 에, 그 그 핵 확장 억제에 관련된 것들, 이 문재인 정부에서 저희가 이 북핵 관련해서는 전혀 손을 쓰지 못했는데 여기에 대한 확실한 미국과의 어떤 공조 그리고 협력 또 여기에 대한 어떤 서로 간의 약속 이런 것들 이번에 꼭 성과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음, 음.
네, 알겠어요.
합니다.
오십구억 달러라고 하셨나요? 근데 이제 아까 저희가 허리케인 데스크에서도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넷플릭스가 이제 삼 점 삼조 원 한국에 투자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마는 지적 재산권은 한 푼도 주질 않아요, 우리한테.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콘텐츠 하청업자로 전락할 수 있다.
음.
이런 우려의 의견들이 많은 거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어요?
글쎄요. 어쨌든 저희가 그 말씀하신 대로 삼조 삼천억 원이라는 어 이런 그 투자를 이제 어 받게 되고 그 이 넷플릭스의 투자가 이천십육 년에 넷플릭스가 이제 저희 한국에 진출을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이때 그 투자한 총 금액의 두 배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번에 굉장히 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지적재산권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좀 더 어, 앞으로 구체적인 그 어, 방안들을 좀 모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예. 우리 콘텐츠 만드시는 감독이나 배우들이나 작가분들 그렇게 너무 박대받는 그런 환경을 안 만들어줬으면 해서요.
네, 맞습니다.
정부 여당에서.
동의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말씀.
최일, 최일구 앵커님의 말씀대로 지금 여기에 문제점은 넷플릭스의 가장 큰 문제는 오티티의 지적재산권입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다뤄야 됩니다. 넷플릭스 해가지고 사 년 동안 삼조 삼천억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그 문제를 논의하고 있습니까?
예, 논의하고 있죠. 대통령이 그것을 요구를 해야죠.
예.
협상을 해서 요구를 해야 되는데 넷플릭스는 기존에 지난번에 오징어 게임에서 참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팔조 팔천억 정도에서 일천억, 일조 정도 지난해 투자를 했는데 사 년 동안 하면은 삼조 지금 이, 이, 이천억, 삼, 삼천억 정도 투자를 하겠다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나와 있어요.
예, 알겠.
이거 재탕입니다.
저기 황 대변인 저 박수 다음으로 좀 하다 그러는가?
네.
예, 저는 괜찮은데. 예. <laughs> 자, 이번에는 각 당의 상황을 좀 차례로 살펴볼게요. 오늘 꼼수 탈당 논란이 일었던 민형배 무소속 의원이 민주당에 복당을 했어요.
네.
자, 김예령 대변인, 국민의힘 오늘 저 성명도 발표하고 그러던데요.
네. 아, 정말 어떻게 그 민주당이 항상 이렇게 반복해서 이렇게 좀 실망을 주는지 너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그 헌재에서 지난달에 이 검수완박법 관련해서 권한쟁의 심판을 선고를 하면서 법 자체는 유효하지만 민 의원의 탈당이 소수당인 그 저희 당의, 저희 당 측의 그 심의 표결권을 침해했다 이렇게 판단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음.
명백한 꼼수 탈당이었고요. 이런 식으로 민형배 의원이 복당을 한다 이러면 이제 송영길 의원 같은 경우에 아, 송영길 전 그 대표 같은 경우에 탈당했잖아요.
예.
또다시 또 이런 일들을 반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해서 참 얼마나 국민들이 보시기에 한심하다 생각을 하시고 또 실망하실지 참 걱정스러울 따름입니다.
네. 민주당이죠.
전, 저는 당원, 우리 당의 당원 당규상 그 맞는 절차대로 탈당 일 년 후에 복당 절차를 밟은 것일 뿐입니다. 논란이 있는 것은 바로 국민의힘의 주장이죠. 논란은 국민의 시각에서 봐야 됩니다. 아, 당시 국민의, 국민들께서 검찰개혁을 요구를 했습니다. 아, 헌재에서 결론을 냈던 것처럼 법무부 장관이 요구했는데 결국 기각당했잖아요. 그, 그 당시에 원내대표하고 국회의장의 중재한 대로 했는데 에, 법무부 장관과 대통령실이 요구하니까 결국은 거부하고 참여를 안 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국민의 그 시각에서 저는 봐야 된다. 아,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끝으로요. 국민의힘 얘기 좀 해볼게요. 그 잇단 설화를 일으킨 김재원, 태영호 의원에 대한 징계 계획, 그건 어떻게 되고 있나요? 국민의힘에서는?
아직 뭐 구체 네.
윤리위는 발족이 됐죠.
네, 그렇습니다.
예.
지난 아, 이번 주 월요일에 네, 아, 그 임명장을 이제 받았는데 우리 황정근 윤리위원장께서 코로나에 걸리셔가지고 어, 이 월요일 회의 첫 회의를 오시지 못하셨어요.
예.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할 예정이고 여기서 아마 이 당 기강을 바로 서는 데 있어서 역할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김재원 태영호 의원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실 김기현 대표께서 처음에는 좀 기회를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실수에 대해서.
음,
하지만 이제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해서 지금 마치 일부러 그러시는 것처럼 설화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아마 윤리위에서 어떤 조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세요, 황 대변인님은?
저는 김재원, 태영호 두 분에 대한 징계가 과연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김기현 대표 거기에 대한 주요한 내용은 지난 전대 때 내용을 바라보면 전광훈 목사의 도움을 받았고 또 대통령실의 전대 개입건들이 언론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크게 보도가 됐고 많은 후보자들이 중간중간에 예, 사퇴하는 경우도 있었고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경고도 있었죠.
네.
이러한 입장에서 예, 바지 사장의 바지 대표의 한계를 드러낸, 드러낼 수밖에 없다.
징계가 제대로 안 이루어질 것 같다. 예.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알겠습니다. 네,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께 처음 시작할 때 미국 국빈 방문 중인 윤 대통령 부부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 많이들 보내주고 계십니다. 몇 분 소개하겠습니다. 이남이의 울고 싶어라. 김추자의 거짓말이야. 김수철 정신 차려 이 친구야. 김건모 핑계. 이소라 이제 그만. 이장희 그건 너. 예, 이런 문자도 있었네요. 두 분 말씀을 좀 더 확실하게 해주세요. 답답합니다. 예. 두리뭉실하지 말고 그냥 확실하게 해달라. 다음 주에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분. 자, 두 분도 자, 한 줄 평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부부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 먼저 황명선 전 대변인인.
Three, two, one.
대통령님, 좋은 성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은 불안합니다. 오직 국익과 대한민국의 주권을 위해서 어, 당당해, 당당한 외교 펼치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신청곡은
이 살아있네. 에?
뭐예요? 예.
정신 차려.
누구 노래예요, 그러니까?
김, 김수철? 네.
김수철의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아까 청취자도 소개.
네, 네. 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그걸.
네.
자,
어허, 정신 차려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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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친구야.
네, 네.
자, 김예령 대변인님은? 예.
Three, two, one.
네, 저는 김호중의 태클을 걸지 마 신청을 하겠습니다. 여기 그 가사를 보면은 앞만 보고 뛰어. 지금부터 뛰어 이런 그 내용이 있는데요.
네.
윤석열 대통령 앞만 보고 뛰시고 지금부터 뛰시고 민주당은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자, 오늘 정치 파발마, 예, 열심히들 와주셔서 참여해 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황명선 민주당 전 대변인, 김예령 국민의힘 대변인입니다. 정치 파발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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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는 두 분이 선곡한 거에는 안 틀고, 예, 청취자께서 선곡한 노래를 틀겠답니다. 이장희 그건 너. 자, 세 분을, 예, 노래 선곡 참여해 주신 세 청취자 추첨했습니다. 팔사팔공 공구구삼 오팔일사 감사합니다.
바로 너 때문이야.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언제는 비가 오는 종로 거리를 우산도 안 받고 혼자 걸었네. 우연히 마주친 동창생 녀석이 너 미쳤니?